안녕하세요. 꽃신부동산 소장 조승입니다. 오늘 상동역 10분 이내에 있는 건축 허가난 토지 소개하겠습니다. 여기는 상동면 매화리라는 동네입니다. 현재 진입하기도 좋고 진입도로 6m를 물고 있는 곳입니다. 현재 산세도 좋고 경치 좋은 계획관리지역 성장관리 계획구역입니다. 보시는 같이 넓은 토지로서 바로 건축 가능한 토지입니다. 토지 면적은 329평이며 전원주택지로서 토목이 완료되어 있습니다. 주변에도 전원주택, 농막, 펜션 거의 입주해서 마지막 남은 토지입니다. 토지 주변으로 철 펜스와 대문이 토지 구역을 표시하고 있습니다. 토지 뒤편으로는 옹벽과 나무로 장식되어 있고 현재 본 토지는 전용비가 없기 때문에 원하는 주택 지으실 분 추천드립니다. 평지로서 토목이 다 되어 있는 전용비 없는 주택지로서 원하신 주택 지으시고 힐링하시면 좋겠습니다. 가격은 1억 7천만 원에 나왔습니다. 이곳이 마음에 드시면 꽃신으로 문의 주시고 꽃신을 찾으시는 모든 분들 꽃길만 걸으세요. 감사합니다.